승계지원금 세금계산서 백 퍼센트 요구하세요. 납세자의 권리는 납세자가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리스 승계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승계지원금에 대해 잘못된 이해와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세무적으로 승계지원금은 장부상 가치와 현물 가치의 차이를 조정하는 금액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리스나 렌트와 같은 확정된 약정에 따라 소비자가 자동차를 구입하거나 처분할 때 발생하는 고정자산 처분 손실은 이 차이를 메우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증빙입니다. 많은 경우 승계지원금은 현금거래로 적법한 세금계산서가 발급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법상 적법한 증빙이 없는 거래는 기타 사외유출로 즉 대표이사 인정상여로 간주되며 이는 높은 세금이 부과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 문제는 그동안 관행처럼 넘어갔지만 이제는 세무 시스템이 촘촘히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이후 자료 요청을 받는 상황이 올 경우 이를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무적 리스크를 사전에 방지하고 납세자로서의 정당한 권리를 확보하는 방법은 바로 세금계산서 백 퍼센트 발급을 받는 것입니다. 특히 아메리카 리스 승계 시스템은 모든 거래에 대해 백 퍼센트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있으며 이로써 전문 매니저와 팀장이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승계지원금 이야기가 나오면 반드시 세금계산서 백 퍼센트 발급 여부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납세자는 이 문제에서 스스로의 권리를 찾지 않으면 후에 큰 세무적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세금계산서 백 퍼센트 발급을 받는 것입니다.